인천 향토기업들이 만든 제품이 해외 시장에서 제품의 우수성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. 특히 일부 기업은 생산량의 90%를 해외로 수출하는 등 산업 역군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. 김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.
차세대 광원인 LED를 활용해 가로등과 경관 조명 제품을 만드는 주식회사 성일솔레드. 성일솔레드는 지난 1995년 인천 남동공단에 자리 잡은 뒤 15년간 제품 개발에 몰두해 지난 2009년 세계 최초로 태양광 솔라 가로등과 안개등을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. 태양광이라 전기료가 없고 전화 통신망을 통해 제어가 가능한 우수한 제품인 만큼 현재 유럽과 중남미 등 30개 국가에 100만 달러 넘게 수출하고 있습니다.
화석 연료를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차세대 에너지원을 찾다 보니까 이 태양광이 그 중에 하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태양광 제품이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이 있고.
인천 서구에 자리잡아 아웃도어 스포츠용품을 생산하는 주식회사 나스켐 역시 생산량의 90%를 해외로 수출하면서 글로벌 기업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. 등산용 액세서리 제품으로는 품질과 기능을 인정받아 야외 활동을 즐기는 외국인들에게 큰 호응을 받은 겁니다.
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아웃도어 시장인 그 독일, 유럽 쪽과 미국 쪽의 전시회를 참여를 하기 시작했고요. 그 지속적인 시장 조사와 투자라고 생각하고 1년, 2년, 3년 그렇게 계속 찾아오시던 분들이 결국에는 저희를 믿고.
그 밖에 세계 최초로 먹는 산소를 개발한 오투파크와 친환경 소재인 실리콘을 원료로 주방용품을 만드는 기업 한국실리콘도 현재 해외 시장에서 우수한 아이디어와 튼튼한 제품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.
예, 실리콘은 유아용 용품에 쓰이는 그 친환경적인 원자재입니다. 그런 거 갖고 제품을 생산하다 보니까 해외에서 널리 이게 쓰이는 게 예전부터 쓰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.
피톤치드는 대략 한 4, 5년 정도 개발을 했고요. 산소를 갖다가 한 10년을 연구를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걸 산소와 피톤치드를 접목을 해서 세계 최초로 내가 시장에 알리는 겁니다.
세계 최초란 타이틀을 단 토종 제품들이 잇따라 국제 특허를 받으면서 해외 바이어들의 눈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경인방송 김주현입니다.